트럼프를 보면 플루타르크 영웅전에 알키비아데스라는 영웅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나름 재능이 있고 우리 이 교수가 가끔 얘기하는 것처럼 관종인데 <laughs> 재능이 있었지만 심성과 또 방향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적 인물인데, 요즘 트럼프를 보면은 워낙 타고난 이전 투구의 달인이라 민주당이 말리면 안 되는데, 민주당이 사실은 트럼프와 별개로 자기의 비전이라든지 스타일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트럼프에게 말리는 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전 투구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타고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민주당은 좀 자기 색깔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대한민국의 품격을 대표하는 이진수 교수와 파보세 함께합니다. 오늘 어떤 기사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그 미국의 그 지방 선거가 있었는데요. 그 선거 관련해서 경제적 분노가 다시 한번 집권당을 심판하다라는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의 독주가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 2025년 11월 4일 미국에서 치러진 지방선거가 큰 관심이 됐는데 선거 결과 궁금합니다.
11월 4일 미국 지방선거가 있었던 뉴욕시, 버지니아주, 뉴저지주 세 곳에서 민주당이 모두 승리하였습니다.
네.
뉴욕시 시장 선거에서는 스스로 민주사회주의라고 대칭하는 34세의 뉴욕주 하원의원인 조란 맘다니가 50.4% 득표율로 전 뉴욕시장인 앤드루 쿠오모를 제치고 당선되었고요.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는 민주당 후보인 에비게일 스팬버거가 57.2% 득표율로, 뉴저지 주지사 선거에서는 민주당의 미키 셔릴이 56.5%의 득표율로 당선되었습니다.
사실 뭐 동부나 서부는 원래 뭐 민주당 강세이기도 하지만 재미있는 건 맘다니가 그 앤드류 쿠오모, 뭐 살아있는 전설 같은 인물을 꺾고 뉴욕 시장이 됐다는 게 굉장히 좀 재미있는 부분이고, 뉴욕시장 선거에서 조란 맘다니의 당선, 미국 정치에서 매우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는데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어떤 공약으로 유권자들의 지지를 얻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맘다니는 1991년생인데요. 우간다에서 태어나서 미국으로 이민 온 인도계 무슬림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현재 콜롬비아 대학교 교수이고요. 어머니는 영화 감독입니다.
네.
그의 가족은 그가 7살 때 미국으로 이주해서 뉴욕시에 정착을 했는데, 맘다니는 2020년 뉴욕주 하원의원에 처음 당선되었고요. 이후 2022년, 2014년 연속해서 재선에 성공한 삼선 의원이 되겠습니다.
그는 이번에 뉴욕시장 선거에서 무상 보육, 무료 버스, 임대료 동결을 공약으로 내세웠고요. 맘다니는 선거 과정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 대통령 선거에서 인플레이션 문제를 집중 부각한 전략을 참고해서 이러한 전략을 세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생활비 부담과 물가 상승이라는 경제적 불만을 진보적 의제와 결합해서 정치적 메시지로 전한 것이 되겠습니다.
맘다니가 작년 10월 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는데 올해 1월까지만 해도 지지율이 1%에 불과했을 정도로 인지도가 매우 낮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맘다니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선거를 해서는 승산이 없다고 판단하고 직접 거리로 나가서 시민들을 만나고 이 장면을 촬영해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는 방식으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요새 트렌드에 맞는 그런 방식을 할 수 있겠고요.
네.
그런데 이번 뉴욕시장 선거에서는 50년 만에 가장 높은 투표율을 기록을 했고요.
네.
특히 젊은 세대와 이민자, 비백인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맘다니를 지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맘다니가 어찌됐건 뭐 새로운 트렌드의 선거 운동을 통해서 당선은 됐지만 사실 뭐 공약이 <laughs> 쉬워 보이지는 않는데 이 공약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네, 공약이 이제 무상 보육, 무료 버스, 임대료 동결이니까 사실 돈이 많이 들 그러한 공약이 되겠는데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맘다니는 생후 6주부터 5세까지 모든 뉴욕 주민에게 무상 보육 혜택을 제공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거든요.
음, 음,
그 비용이 약 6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이렇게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재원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에 대한 논쟁이 계속되고 있고요.
네.
이러한 대규모 복지 정책을 어떻게 실제로 운영할 수 있을지 여부가 그의 시장 임기 초기에 주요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맘다니 시장의 당선이 미국 전역의 정책 변화를 이제 보여주는 신호로 볼 수가 있을까요?
네, 그렇게 단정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음, 음,
그 맘다니가 승리한 선거구 인구 구성과 표심은 미국 전체의 평균과 매우 다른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음,
맘다니가 승리한 뉴욕시 선거구에서 백인 유권자의 비율이 전체의 23% 정도였거든요.
네.
그리고 경쟁자인 쿠오모가 승리한 뉴욕시 선거구의 백인의 비율은 53%, 그리고 전국 평균 백인 유권자의 비율은 58%.
음, 음, 네.
그러니까 맘다니가 선거한 뉴욕시 선거구의 백인 유권자 비율이 굉장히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그 인종의 비율이 여러 가지 요소 중 하나입니다만 전체적인 미국 전역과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음,
2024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맘다니가 승리한 뉴욕시 선거구에서 22% 득표를 올렸습니다.
음,
굉장히 적은 득표율인데 경쟁자인 쿠오모가 승리한 뉴욕시 선거구에서는 거의 50% 가까운 그런 득표를 기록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뉴욕시 정치적 구조가, 특히 그 맘다니가 승리한 구조가 전국의 구조와는 크게 다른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음.
따라서 이러한 결과를 미국 전체 선거의 바로미터로 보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버지니아와 뉴저지주에서도 이제 민주당이 승리했는데 가장 큰 원인이 뭘까요?
네, 그 부분은 이제 경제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그 버지니아주의 현재 주지사가 공화당 소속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 소속이 이제 당선되었으니까 소속이 바뀐 게 되겠고요.
음,
뉴저지주에서는 현재 주지사가 민주당 소속으로 재선을 한 분인데요.
음,
다시 민주당 소속이 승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버지니아주, 뉴저지주 모두 득표율이 2024년 민주당 대선 후보인 해리스 후보가 얻었던 득표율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
달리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얻었던 득표율이 이제 민주당으로 옮겨갔다는 게 되겠죠.
음.
이는 생활비 상승, 불안정한 고용 등에 대한 불만이 유권자의 표심을 움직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고요. 이번 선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초 취임하면서 내세운 경제 회복 약속이 현실화되지 않고 있다는 실망감이 표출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뭐 선거는 어차피 뭐 이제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또 이제 경제만으로 또 얘기할 수 없는 어떤 선거 결과들이 있고 그런데 미국이 우리보다 더 선거에서 경제가 중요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중간층이 경제에 큰 관심을 쏟기 때문에 그 중간층의 표심이 달라짐에 따라서 민주당과 공화당의 운명이 달라지는 게 되겠는데요.
예. 음, 네, 네. 음,
이번 선거는 무엇보다 선거 승리 중심의 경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유권자들의 표심을 움직인 것은 생활비, 물가, 고용 등 체감 가능한 경제 문제로 보이고요.
네,
맘다니 복지 공약이라는 것도 뉴욕시 유권자들이 경제 불안을 느끼고 있는 것에 그 해법을 제시하려고 했다는 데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년에 미국 중간선거 결과 더 나아가서는 트럼프 대통령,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의 미래가 경제 문제를 얼마나 잘 해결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건 미국이 경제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 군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나라인데 이 나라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역시 경제네요.
네, 그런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파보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